네, 요거는 이제 그 요번에 중앙중학교 학생들이 이제 시험 봤는데 그 2학년 친구들이 기말고사를 봤죠. 이제 그 중에 문제가 딱 하나 정도가 조금 그냥 뭐 사실 어려운 문제는 솔직히 아닌데 다른 건 리뷰할 게 솔직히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이거 5번만 들고 와 봤고요. 이거는 사실 조금 그림이 복잡해 보이지만 내용을 이해하고 있는 친구들이면 사실상 원래 암산도 가능한 문제긴 한데 일단 저거는 줘볼게요. A, B, C, D라고 하는 평행사변형이 있고요. 이렇게 연장선 또로로로 그은 다음에 선을 이렇게 이렇게 마저 그었어. 그래가지고 막 점 몇 개 더 생겨가지고 A, B, C, D 찍고 여기를 E, 여기를 F, 여기를 G라고 했대. 근데 문제에서는 AGD, AGD죠. 이 넓이가 10이래요. 뒤에, 말이 안 나오네. DGF 여기가 얼마예요? 이게 4예요. 그리고 DFE, DFE가 누구야? DFE 여기네요. 요만큼이 3분의 28일 때 문제에서는 EFC가 얼마니? 그러니까 이렇게 바깥쪽에 생긴 요 삼각형이 얼마니? 를 물었어요. 당연히 14지. 를 간단하게 얘기해 줄 건데 이거는 저는 이게 수업 때 이걸 되게 많이 그려서 아는 친구들은 알긴 할 텐데 잘 봐요. 이렇게 이렇게 평행선이 있다? 그러면 밑변의 길이를 공유하고 있어. 삼각형이 이렇게 이렇게 하나 있다고 보고요. 삼각형이 이렇게 이렇게 있다고 보자. 당연히 그러면 평행선이기 때문에 삼각형 두 개는 밑변도 같고 높이도 같으니까 당연히 넓이가 같을 수밖에 없잖아. 빨간 놈이랑 초록이랑 넓이 같은 거 당연히 알아. 나도 아는데 거기서 추가로 알 수 있는 걸 뭐냐, 추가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제가 여기 넓이를 A라고 합시다. 여기 넓이를 B라고 할게요. 그러면 요 빨간 색깔 삼각형 넓이는 A 더하기 B를 말하는 거죠. 당연히 근데 초록 색깔 넓이도 빨간 넓이랑 같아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 두 개 더한 것도 반드시 A 더하기 B가 돼야 돼. 알고 보니까 얘도 얼마야? A가 되네. 요렇게 생긴 형태에서는 요만큼 넓이랑 이만큼 넓이랑 항상 서로 같은 거구나. 이거만 알면 그냥 문제를 바로 풀 수 있어요. 잘 봐봐. 근데 뭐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천천히 하자. 자, 요렇게랑 이렇게랑 뭐예요? 평행선이지? 평행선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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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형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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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형. 그러니까 DAF하고 DBF는 밑변 길이가 DF로 같고 평행선 평행선이니까 높이값이 똑같죠? 넓이가 똑같아야 돼. 따라서 여기만큼 넓이하고 여기만큼 넓이가 서로 당연히 같아야 돼요. 요게 10이니까 얘도 넓이가 얼마 된 거야? 10 된 거야. 그래서 여기 넓이인 뭐 GBF 넓이가 10인 걸 금방 구했어. 그러면 이제 끝났죠, 사실상. 왜 끝났냐? 이 선하고 이 선도 뭐예요? 평행선이죠? 그럼 보여야 돼. 뭐가 보여야 돼? 방금 말한 요 모양이 보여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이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가 있어? 삼각형이 있지? 똑같은 모양 아니야. 넓이 같아야 돼요. 뭐랑 뭐랑? 여기 아이고. 나비 모양. 여기만큼 전체 넓이하고 내가 찾는 이 넓이가 서로 같아야 돼. 이거 두 개 더하니까 얼마야? 14잖아. 이 넓이도 그냥 14가 되는구나 라고 쓸 수 있죠. 저는 지금 설명을 천천히 하는 거니까 다 막 그려가면서 막 이거 이거 저거 하니까 오래 걸리는 것 뿐이지, 실제로 실전에서 문제를 풀었으면 10이니까 10이고 더한 게 14인데 얘도 14네. 답이 14인 5번이야 라고 푸는 건 사실 1분도 안 걸리죠. 30초만 풀만한 문제인데, 근데 이제 요게 사실 생긴 게 좀 복잡하기도 하고 사실 쓸데없는 정보가 들어가 있잖아. 물론 이걸 써가지고 문제를 풀 수도 있지만 안 쓸 수 있으면 안 쓰는 게 더 좋죠. 그래서 이제 다소 그림이 복잡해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렇게 막 돌아 돌아 돌아가서 문제를 풀 수도 있긴 한데, 그냥 요 정보 평행선, 삼각형, 삼각형 있으면 나비 모양 넓이가 서로 같다. 그럼 이제 요렇게 두 개 나비 모양 넓이 같아야 되고, 이렇게 이렇게 나비 모양 넓이 같은 거니까 뭐야? 14구나 하고 넘어갔으면 되는 생각보다는 간단한 문제였다. 요 문제가 제 생각으로는 중앙중학교 2학년 시험지 중에 그나마 좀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나 생각되는데, 요거 할 줄 아는 친구들은 금방 풀었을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다른 문제는 전혀 어려운 문제가 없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해설 강의는 중앙중은 요거 한 문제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보느라 고생하셨습니다.